아, 너무 설렌다. 우와, 이게 하나에 몇백만 원 하지 않을까요?
천만 원.
하나에 천만 원이라고요? 와, 와, 이거 하나에 천만 원이래요, 여러분.
이제 숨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아, 너무 멋있다.
이게 또 시그니처죠.
와.
일단은 요 부분이 이제 블랙이고, 이 배지가 다른 차들은 은색이에요.
얘는 블랙이구나. 아, 여러분 너무 영롱하지 않습니까? 보기만 해도 설레요. 탈 거야. <laughs> 진짜 탈 거야. 진짜 앉아볼 거야.
유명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에이에스엠알 따라랑. 와, 진짜 멋있다. 이 헤드램프도 진짜 멋있어요. 크기가 진짜 압도적으로 크고 멋있어. 와. 여러분 진짜 멋있죠? 지금 사람들이 한 번씩 다 찍고 가고 있어. 이런 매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 차량 한 번 꺼냈는데 사람들이 눈을 떼지 못하고 있어요, 진짜. 서서 막 이렇게 쳐다보시고.
엠씨TV.
여러분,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엠씨에서 제일 비싼 차 가져왔습니다. 진짜 차체가 엄청 크거든요. 근데 지금 옆에 서 있기만 해도 이 웅장함과 압도감에 매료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 차량 가격이요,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여기 약간 <laughs> 진짜 너무 높아요. 여기까지 와. 이 차량 탈 때 어떻게 타? 혹시 발판 나오나요?
이 차량에 발판 안 나와요.
아, 롤스로이스는 발판 따위 필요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그렇죠. 이 차량은 문을 열 때 뒷좌석 한번 문을 열어봐요. 좀 특이할 겁니다.
뒷좌석? 뭐야? 잠깐만. 아니야. <laughs> 저, 내정지.
<laughs> 뭔가 다르죠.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이게 왜 이렇게 열리냐? 이게 왜 이렇게 열리지?
롤스로이스 종 특징입니다.
블랙인데 안에 시트가 퍼플이 들어가 있어요. 카본이 들어가 있고, 와.
맞아요.
근데 카본도 그냥 일반 카본 느낌이 아니라 진짜 고급스러운 카본이 들어가 있어요. 안쪽에 보면은, 와, 말이 안 나오네? 완전 퍼플의 끝판왕이다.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해? 어, 별들이 박혀있네. 와, 은하수를 지금 넣어놨어요.
은하수죠. 은하수.
그리고 아, 옵션.
이것도 옵션입니다.
이거 얼마 정도 할까요, 옵션?
저것도 한 구백, 팔, 구백 정도 할 거예요, 아마.
와. 와, 아니, 은하수 하나 넣는데 무슨 팔, 구백이에요.
내가 말했잖아요. 이 띠, 띠 하나가 이천만 원.
삼, 이천만 원. 와, 오렌지 색깔 띠 하나가 이천만 원이고, 요 옵션 위에 들어가 있는 게, 와, 비싸다. 근데 시트 자체가 굉장히 깨끗하고, 와, legroom 보이세요? Legroom.
헤드룸, 공간성 진짜 넉넉하고.
편안하죠?
아, 네, 편한, 그냥 제 차 같은데요? 제 차였으면 좋겠는데. <laughs> 와, 이거 전 차주분 진짜 뭐 하시는 분인지 궁금하다. 엄청난 재력가지 않았을까?
아, 뭐, 그 공개할 수는 없지만 맞죠?
아, 엄청난 그 기운을 받아서 이 차량으로 열심히 돈을 벌면 되지 않을까.
이 정도 타려면 재력이 있어야죠.
좀 그 기운을, 그 전 차주분의 기운을 좀 받고 가겠습니다. 오, 일단 근데 진짜 상태가 진짜 좋은 게 뭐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사용감이 거의 없이 엄청 깨끗합니다. 엄청 깨끗하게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재력가 분들은 세차도 그 업체 맡겨서 했을 거 아니에요.
아, 무조건이죠.
어, 무조건. 그 아마 바쁘시니까 이 차도 많이 안 타셨을 거고, 그래서 그런지 와, 차량이 거의 진짜 뒤에는 새 거나 다름없을 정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음.
이 차는 자동문도 돼요.
이게요? 버튼? 버튼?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이건가? 아, 아닌데?
아니에요.
음성인식인가? 문 좀 닫아줄래? 아닌데? 뭐지?
보면은 숨어 있는데 이쪽에 있어요.
이쪽이요?
이쪽에.
어, 닫는 게 여기 있어요. 한번 닫아볼게요. 우와! 우와, 미쳤다. 와. 어머, 신기해. 와, 여러분, 닫으니까 외부 소리가 아예 안 들려요. 진짜 엄청 조용합니다. 와, 대박이다. 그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조기, 와, 클래식한 느낌으로 들어있어요. 그 실버의 조화라고 해야 되나? 와, 조명도 진짜 밝고, 보이세요? 엄청 깨끗해요. 시트도 진짜 거의 새 거라고 믿을 정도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엄청 깨끗합니다. 와, 너무 좋다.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도 많고 별도 있고. 와, 여기 은하수 이렇게 별 모양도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밝게 조절도 되고 너무 좋다. 와, 너무 예쁘죠? 뒤에서 봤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인데 공간성도 너무 좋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액세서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달려져 있거든요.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 불빛 나오고 ambient도 살짝 들어가 있네. 우와! 아, 근데 이 가격대 이런 거 없으면 말이 안 되긴 해. <laughs> 이런 게 없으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신기하다. 이렇게 자동으로 다 시트 조절을 할 수 있고 요거까지 심지어. 와, 이게 좋다. 뭐 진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거의.
그리고 시그니처 하나 더 있죠.
뭔데요?
이거.
이건 뭐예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응?
와, 아, 이 우산이 그 하나에 몇백만 원 한다는 그 우산 아닙니까?
맞아요.
<laughs> 롤스로이스 이 우산이 그 하나에 몇백만 원 한다는 우산.
롤스로이스.
그럼 우산 사용 안 하신 것 같아요. 거의 깨끗하네요.
사용은 잘 안 합니다.
아, 와, 이게 우산이었구나. 대박이다. 어, 너무 좋은데요? 자, 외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외관 보시면은 요 주황색만 봐도 이천만 원? 이 옵션 이천만 원. 안에 내부 퍼플. 이것도 특이한 색이어가지고 아마 비싸셨을 것 같고, 클래식한 액세서리 많이 달려있고, 안쪽에 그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운전하는데 바퀴가 진짜 반짝반짝 예쁘더라고요. 그 뒤쪽 한번 살펴볼게요. 롤스로이스의 뒤편. 일단 크다. <laughs> 일단 크고 블랙 느낌이 강하고 큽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와, 공간성 진짜 좋고 여기도 다 리모컨 되어 있어요. 뭐 트렁크 진짜 넓잖아요. 아, 이거는 트렁크도 안 넓으면 말이 안 되는 차이기 때문에 트렁크 진짜 넓고 뭘 설명드릴 게 없어요. 다 요것도 뒤에서도 폴딩 가능하지, 버튼식으로 다 가능하지. 뭐 안에 수리 키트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안쪽으로 더 있는 것 같아요. 뭐 다양하게 있는 것 같고, 어, 차 새 거 아니냐고, 왜 이렇게 깨끗하냐고. 아마 이제 바쁘셨나 보다. 많이 못 하셨나 보다. 너무 좋다. 와, 이거 차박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응.
혹시 닫을 때도 리모컨이 되나?
되죠.
아, 그냥 뭐 힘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아, 제가 백육십이 좀 안 되는데요. <laughs> 버튼. 힐을 신고 타야겠네. 힐을 신고 탈, 어, 힐이 필요, 운동화 말고 힐 신고 타야겠네.
네, 힐이, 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매력적인 차량. 뒤쪽에 있는 램프도 진짜 귀엽게 생겼다. 어, 블랙이에요.
네, 블랙, 블랙 배지니까.
모든 블랙 배지니까 다 블랙으로 뒤에도 되어 있나 보다. 그 이 라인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이거 떼져요 혹시? 떼지진 않죠?
그거, 그거 떼면 이천만 원이에요.
이게 떼지긴 합니까?
몰라요, 나도.
어, 신기하다. 와, 바퀴 진짜 크고. 어, 여기 봐볼까? 이게 보면은 이 퍼플 저 처음 봐요, 시트. 이 롤스로이스 차 키가 이거네. 이거 없어지면 저예요?
그쵸. <laughs>
<laughs> 와, 근데 키도 퍼플이에요. 키가 여기 안에 케이스 안에 들어있는데 퍼플이야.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카본 들어가 있는데 그 카본이 문양이 진짜 멋있고 진짜 완전 그 상남자의 느낌이랄까? 롤스로이스 뭔가 상남자의 느낌. 제가 봤을 땐 전 차주분이 완전 뭔가 엄청 남자다웠을 것 같아. 전 차주분.
그거는 비공개입니다.
아, 비공개인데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
네.
이 차량 상태를 보니까 약간 뭔가 등치가 좀 있으시면서 뭔가 듬직하시면서 약간 상남자 느낌이지 않았을까.
네.
여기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뭐 옵션을 빠진 거를 말씀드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빠진 거 있어요?
선루프가 없죠, 얘는.
아, 선루프 없어도 돼. 없어도 돼. <laughs> 유리창이 너무 넓기 때문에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되고. 와, 진짜. 발판? 없어도 돼. 없어도 돼. 힐 신고 탈 거야.
<laughs>
진짜 너무 좋아. 뭐 이런 거 다 작동 잘 되고. 새 거야. <laughs> 이거 또 안 뜯으셨다고. 택도 안 뜯으셨다고. 새 거라고. 디테일한 액세서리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클래식.
클래식하죠.
응, 클래식해요.
그 디자인 자체가 이제 현대적인 것보다는 클래식함이 있죠.
응. 어, 근데 또 보면은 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고 다이얼 조그 셔틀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엽고, 이거 이 마크는 또 아까 밖에 있던 그 마크, 이거 뭐 유래가 있나요? 마크?
그, 그것까진 모르겠습니다.
<laughs>
회장님들이 뒤에 타시니까 앞에는 기사들이 타죠, 대부분.
아, 아, 아하.
전동도어는 뒤에만 있다.
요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시계.
클래식하죠.
시트는 어떻게 편하십니까?
어, 엄청 편하죠.
어떻게 그 사억짜리 같은 시트인가요?
뭐 그 정도는 아닌데 그, 그래도 편하다.
요, 근데 요런 디테일이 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ambient가 안쪽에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막 약간 비엠더블유처럼 ambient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은은한?
그렇죠. 네.
얘네는 약간 좀 은은하게. 약간 롤스로이스 처음 타봤는데 뭔가 되게 색달라요. 너무 클래식하고 클래식한데도
근데 기어봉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요.
어머머머머.
그러니까 약간 벤츠 비슷한.
어, 그니까 벤츠 비슷하게. 요새는 근데 요런 게 유행인 것 같아요. 벤츠가 처음에 이렇게 했었나? 그리고 이제 테슬라도 이렇게 나오고.
근데 얘는 그 예전 차부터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롤스는.
음. 아, 진짜요? 아, 여기 똑같네. 아, 그러네. 파킹도 할 수 있고. 뭐 여기 특별한 게 있을까요?
뭐 옵션 빠진 건 없죠.
에, 오,
위에 은하수 이쁘고.
예쁘다. 니스 하고 싶다.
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아, 리스 승계 차량이요?
네네네.
리스하고 싶다.
승계 가능합니다.
아, 월 얼마에 가능할까요?
한 육백만 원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월 육백만 원에? 대략 육백만 원에. 어, 너무 좋아요. 타고 싶어요. 여기 문 닫혀 있었거든요? 근데 외부 소리가 아예 안 들려요.
맞아요. 십이 기통이라서 굉장히 조용합니다. 아, 실내에서는.
어. 그래, 음.
기통이 무려 열두 개니까.
아, 그래서 차 진짜 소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진동도 없죠.
네. 이 차량은 약간 회장님들이 좋아할 만한 차인가요?
뒷좌석에 이제 좀 많이 치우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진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오늘 이렇게 에이엠씨에서 제일 비싼 차 리-, 리뷰해봤는데 다음번엔 제일 싼 차 리뷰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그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저번에 보니까 진짜 깨끗하고 좋던데요?
내가 봤을 때. 그랜저.
그럼 다음번은 저희가 제일 싼 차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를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저희가 한번 컨텐츠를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씨티비.
와, 시인성이 진짜 좋다. 위에 있어서 그런가?
그쵸.
와, 시인성 너무 좋다. 와. 그리고 진짜 부드럽다.
그쵸.
네.
지금 엑셀링 하는 거예요.
아, 진짜요? 와, 너무 좋다.
약간 구름 위에 떠다니는 것 같잖아요.
어, 맞아요. 진짜 차를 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구름 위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를 끌고 가면은 어디 가나 시선 집중이에요.
맞아.
다들 쳐다봐요.
다들 쳐다볼 것 같아요. 아까도 우리 차 이거 빼놨는데 사람들이 길 가다 멈춰서 사진 찍고 구경하고 뭐 이러잖아요. 와, 와, 승차감 진짜 좋다. 여러분, 승차감 진짜 미쳤습니다. 흔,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롤스로이스.
침대인데 그거는.
아, 진짜 진짜 느낌이야. 이 차량 진짜 시승 한번 하러 오셨으면 좋겠다. 진짜 관심 있는 분들은 진짜 꼭 한번 타보세요. 바로 계약하실 것 같아. 너무 좋아서. 진짜 그 정도예요. 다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근데 이 차 열심히 한번 타봤으니까. 와, 내가 타본 차 중에 제일 역대급으로 좋지 않을까. 어? 딱 자기 취향에 맞는 거 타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크고 좋은 차 탈래요.
<laughs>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다. 도대체 에이에스엠알은 어떻게 하셨을까?
여러분, 저희 에이엠씨 모터스의 차량 진짜 많아요. 진짜 구경하러 오십시오. 저희 에이엠씨 모터스 항상 이렇게 차량 관리 반짝반짝하게 잘 해놓으니까 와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 좋은 차를 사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것보다 상품화가 잘 돼 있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이 정말 많으니까 꼭 보러 오세요.
엠씨TV.